안녕하세요. 저는 목가 박지은이라는 서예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제가 오랜 서예 전공을 하고, 그 다음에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주부 생활을 하면서 잠깐의 경력 단절 같은 그런 약간 주부 생활을 계속 보내다가 다시 이제 글씨를 시작하게 되면서 하는 전시인데, 다시 시작하게 되면서 이제 좀 예전과 다른 작품을 많이 해보고 싶었고, 그런 의미로 이제 올해 이번 전시 주제를 나는 지금 궁서체다라는 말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나는 지금 궁서체다라는 말이 SNS 상에서 내가 사뭇 진지하다 표현을 할 때 쉽게 쓰는 유행어잖아요. 그런 유행어를 저 또한 다시 글씨를 쓰는 시점에서 나 이렇게 진지한 모습을 다시 보여주고 싶었고, 그래서 한글서예라는 자체가 전시가 약간 어렵고 관람이 어렵고 이해하기 어려운 장르이긴 한데, 그거를 약간 좀 위트 있는 표현으로 다른 일반 관람객에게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목을 이렇게 주제를 정하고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지금 임천별곡이라고 18세기 한글 가사집에 있는 한글 가사인데요. 이 작사가 이운영이 70세 때 지은 가사로, 이제 이 글씨의 내용이, 이 글귀의 내용이 한 할아버지와 한 할머니가 자유롭게 대화를 나누는 대화체로, 사랑을 나누는 이렇게 대화체로 재밌게 표현이 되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매력을 느껴서 이렇게 길게 작업을 해보았고, 작품이 이렇게 길게 한 이유가 처음부터 글씨를 쭉 한번 써서 내려가고 싶어서, 틀려도 글씨가 이렇게 틀린 부분이 있어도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싶어서 그대로 진행을 하면서 글씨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 글은 이제 진을림이라고 하는 글씨체인데요. 약간 끊어질 듯 이어지는 그런 획들이 아주 재미있고, 느낌을, 리듬을 타면서 이제 글씨를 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생각하시면서 작품을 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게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작품입니다.
이번 전시회를 준비를 하면서 제가 아주 재미있게 작업을 한 작품이 여기 있는 공룡시대송을 이 작품과 경찰차가 그려져 있는 이 작품인데요. 이 두 작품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육아와 같이 병행을 하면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되면서 아이와 같이 글씨를 쓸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 아이가 6살 정도 되는 남자아이인데 자동차와 공룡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이제 자연스럽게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리길래 그걸 이제 저도 이제 그거 하나의 아이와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아이가 좋아하는 공룡시대 노래 가사와 그다음에 핑크퐁 경찰차라는 노래 가사를 제가 적어서 이렇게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김소월님의 시 진달래꽃 시를 적었는데요. 제가 한글의 궁체 중에 정자, 흘림, 그 다음에 진흘림 이런 변화와 그 다음에 민체까지 한 글자체의 변화를 한 작품 안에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정자로 시작을 했다가 점점 점점 흘려 쓰다가 진흘림 획도 나오고 이런 국한문 공용 이제 한자어도 이렇게 한 번씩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자유롭게 그러니까 민체, 지금의 캘리그래피 같은 그런 분위기의 글씨를 한번 써서 한 작품의 그거 변화를 전체적인 글자체의 변화를 보여주는 그런 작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작품은 오군둥해연이라는 작품을 제가 임서한 작품인데요. 개인적으로 궁체의 특징이 잘 드러낸 글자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글자가 궁체의 강함과 그 다음에 부드러움, 그 다음에 획끼리 부딪히지 않으면서 보여주는 섬세함 이런 걸 잘 나타낸 글씨가 오군둥해연이라는 글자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임서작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번 제 개인전을 준비하면서 임서작을 두 가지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봉셔 서기 이씨 글씨를 임서를 하게 됐어요. 이 글씨를 임서하게 된 이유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글씨체가 진흘림이기도 하고 진흘림 중에서 가장 명필이라고 하는 서기 이씨 글씨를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획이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흘러내리듯이 하다가 획과 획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그다음에 끊어질 듯 이어지는 이 획들이 아주 잘 표현이 잘 되고 그다음에 명필인 만큼 가장 작업한 그런 글씨 자료도 많이 남아 있고요. 그래서 이 글씨를 보고 제가 궁체 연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서기 이씨 글씨를 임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얄미운 모기라고 다산 정약용 선생님께서 지은 시인데요. 이 얄미운 모기, 그 다음 한자로 하면 미워할 층, 모기문 해서 증문이라는 시입니다. 이 시가 재밌었던 이유가 이 시 내용이 모기가, 한여름의 모기가 정약용 선생님께서는 이 호랑이보다 더 무섭다고 표현을 하셨고요. 그다음에 굉장히 그런 여름 모기를 증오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시였어요. 그다음에 이거에 대한 저의 공감도 많이 산 게, 저도 여름에 모기를 굉장히 많이 타는 그런 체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거기에 대한 흥미를 많이 느꼈고 재미있어서 작업을 하게 됐는데, 이런 행초서 자체가 약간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지늘림의 그런 호흡과 같이를 하기 때문에 이런 끊어질 듯 이어지는 이런 선 같은 부분들이 개인적으로 저는 지늘림과 호흡을 같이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 작품을 행초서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